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 주간이 시작되는 첫날 월요일이면서 공교롭게 6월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7월 달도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서 여러분이 학습하시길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양도소득세 세 번째 시간으로 양도 및 취득 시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기출문제 해설로 들어갑니다. 양도소득세에서 양도 및 취득 시기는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양도소득세 세율이나 각종 장기보유 특별공제나 예정신고, 확정신고, 비과세 감면 이런 거 줄 때 보유기간을 따지는데 이때 보유기간은 해당 자산 취득에서 양도할 때까지 소유하고 있던 기간을 보유기간이라고 하는데 이때 보유기간 시작하는 시점을 취득시기라고 하고 끝내는 시점을 양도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거래 행위를 보면 첫 번째, 일반적인 매매 거래는 언제 사고 파는 걸로 보느냐? 대금을 청산한 날이에요. 대금 청산한 날하면 실제로 잔금을 주고받은 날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만 이때 양수자가 특약에 의해서 양도소득세 일부를 부담하는 조건으로 특약을 했다면 세금 부분은 뭐하고 제외하고 매매 대금을 주고받은 날을 양도 및 취득시기로 계산하겠다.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대금 청산한 날이 불분명하다. 금융거래가 아니라 직접 당사자들끼리 금전을 주고받은 건 확인하기가 어렵고 또 대금 청산하기 전에 먼저 소유권 등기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이런 경우에는 등기부에 기재된 등기 접수일로 갑니다. 그래서 대금 청산한 날이 원칙인데 불분명하거나 등기를 먼저 했다 그럴 때는 등기부에 기재된 등기 접수일로 갑니다. 그런데 특수한 거래가 있죠. 자주 발생하지는 않지만 대금을 일시급이 아니라 분할하는 조건으로 거래를 했다면 그때는 소유권 이전 등기, 대금 결제하기 전에 등기 먼저 할 수도 있고 인도 건네줄 수도 있고 아니면 먼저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느 거든 셋 중에서 빠른 날, 셋 중에서 빠른 날 양도 취득 시기로 계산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빠른 날, 그럼 건축, 자기가 건물을 지어서 원시 취득하는 경우죠. 이때 건축물에 대해서는 원칙이 사용해도 좋다라고 하는 사용 승인서 교부일이에요. 이때 취득한 걸로 봅니다. 물론 임시 사용 승인을 받았다면 임시 사용 승인 받은 날로 하죠. 다만 무허가로 건축을 했다 그때는 사용 승인이나 임시 사용 승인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무허가의 경우는 사실상 사용일, 사실상 사용이라면 전기, 수도, 가스가 공급된 날을 얘기한다 그랬고요. 상속받아서 취득하는 경우는 상속 개시일이고 증여받아서 취득하는 경우는 실제로 증여받은 날 취득한 걸로 보고 보유기간을 계산합니다. 또 공익사업 등 법률에 따라서 수용되는 경우는 보상금 받는 사람들이 제각각이에요. 그죠? 그래서 보상금 받아가라 고시를 했더니 보상금을 수령해 갔어요. 그럼 그 사람은 대금 청산이 끝났으니까 대금 청산한 날로 하는 거고, 보상금이 적다고 뭐 수용 개시 거부를 하면 토지 수용위원회에서 중앙토지수용위원회로 이관이 되고 보상금을 법원에 공탁을 하고 강제로 수용을 개시할 수도 있어요. 그때는 수용 개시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대금 결제 끝나기 전에 등기를 먼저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어느 거든 셋 중에 뭐한 날, 빠른 날로 합니다. 빠른 날 양도 및 취득시기. 그럼 환지가 뭐죠? 도시개발사업 등의 토지 소유자가 토지를 제공했죠. 그리고 사업이 끝난 후에 새로운 토지를, 지목이 바뀐 새로운 토지를 되돌려받는 게 환지처분이라고 하죠. 그래서 환지받은 토지는 새롭게 취득이 아니라 환지받기 전 원래 토지의 취득일이다. 그러니까 공사기간도 보유하고 있었던 걸로 인정해주겠다 이 얘기예요. 다만 당초 권리 면적보다 더 많이 받은 걸 증환지라고 그래요. 증환지는 취득이거든요. 당초 권리 면적보다 더 적게 받았어요. 감환지. 증환지는 취득, 감환지는 양도. 그래서 증환지, 감환지 부분은 토지 소유자 입장에서는 새롭게 취득, 양도로 봅니다. 그 짜투리는 그것은 환지처분 공고가 나면 소유권 이전할 수 없으니까 환지처분 공고일 다음 날에 취득 또는 뭐한 걸로 양도한 걸로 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문제로 갑니다. 7번 소득세법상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자산 양도 및 취득 시기로 틀린 것. 그래서 틀린 것. 그러면 도시개발법에 따라 교부받은 토지 면적이 되돌려받은 면적이 환지처분에 의한 계약에 의해서 원래 받아야 될 권리 면적보다 증가 또는 감소, 당초 권리 면적보다 교부 실제로 받은 토지 면적이 적으면 감환지고 증가는 증환지요. 증환지는 짜투리 부분을 새롭게 취득한 거고 감환지는 그 짜투리 부분을 양도했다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증가 또는 감소된 증환지, 감환지에 대해서는 환지처분 공고가 있다면 바로 소유권 이전할 수 없기 때문에 환지처분 공고일 다음 날에 취득, 그 짜투리는 양도한 걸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종전 면적만큼은 환지 받기 전 토지의 취득일, 증환지, 감환지 그 짜투리 부분만 환지처분 공고일 다음 날에 취득으로 양도로 보는 거죠. 다음 기획재정부령이 정하는 장기할부 조건은 대금결제, 자, 넘겨주는 사람이 제각각에, 그래서 대금결제 끝나지 않았어도 등기를 먼저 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인도 건네줄 수도 있고 먼저 사용해라, 사용 수익일 셋 중에서 보한 날, 빠른 날 우리는 양도 시기로 본다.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환지처분 공고일 다음 날이고, 예, 그리고 셋 중에서 빠른 날. 3번 허가를 받지 않고 자기가 건축하는 건축물의 경우는 사용승인서 나올 수 없죠. 그래서 이때는 뭘로 간다? 사실상 사용일, 전기수도 가스가 공급된 날 취득한 걸로 봅니다. 4번 민법 규정에 따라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하는 경우는 점유를 구한 날, 개시한 날 취득한 걸로 보죠. 이를테면 20년 전에 토지를 점유시효 취득해서 20년 가지고 있다가 시효가 완성돼서 등기해서 취득했어요. 그런 토지를 오늘 양도했다 그러면 20년 전에 취득한 걸로 보기 때문에 점유를 개시한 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취득세하고 달라요. 취득세는 점유를 해서 시효가 완성되면 등기를 해야 취득이에요. 그래서 취득세에서는 등기한 날 취득한 걸로 보지만 양도소득세에서는 날짜 계산하기 때문에 20년 전에 점유를 시작한 날부터 취득한 걸로 보고 보유기간을 계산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맞고요. 5번은 대금을 청산한 날이 분명하지 않은 경우 등기등록부 또는 명부 등에 기재된 등기등록 접수일 또는 부동산이 아닌 경우 주식 같은 경우는 명의 개서일로 갈 수도 있죠. 그래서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틀린 건 몇 번? 7번이, 1번이죠. 예. 그래서 증환지, 감환지가 발생한 건 환지처분 공고가 있는 날에 다음 날 취득 양도로 본다는 거. 예. 다음.
이번에는 8번 역시 양도 및 취득 시기에 대한 내용을 물어봅니다. 틀린 거, 대금 청산한 날이 분명하지 않아요. 그러면 등기부 등에 기재되어 있는 등기등록 접수일 또는 주식 같은 경우는 명의 개서일 맞습니다. 또 상속받아서 취득하는 물건에 대해서는 상속 개시일에 취득한 걸로 본다. 맞습니다. 증여는 실제로 증여받은 일. 다음, 대금을 청산하기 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먼저 했어요. 그럼 등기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등기부에 기재된 등기 접수일을 취득 시기로 본다. 맞고요. 자기가 건설한 건축물에 건축허가를 받지 않고 건축하는 건축물은 사용승인서 같은 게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사실상 사용일 맞습니다. 완성되지 않은 자산을 양도하는 경우 해당 자산의 대금을 청산한 날까지, 목적물이 완성되지 아니한 경우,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요. 아파트 분양계약 체결하고 계약금 주고 중도금 주고 잔금 다 줬는데 잔금 대금 청산할 때 당시 아파트가 지연돼서 준공되지 않았어요. 원래는 대금을 청산한 날 취득이지만 공사 중인 아파트가 준공이 안 됐으면 대금 결제 끝났어도 취득이 아니에요. 실제로 그 목적물 아파트가 완성된 날, 즉 준공된 날 취득한 걸로 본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당해재산의 대금을 청산했어도 양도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실제로 대금을 청산했어도 취득이 아니라 실제로 목적물이 완성된 날 또는 확정된 날 취득한 걸로 본다. 이렇게 해서 틀린 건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한 주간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새로운 7월 달을 활기차게 맞기 위해서 오늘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는 걸로 하죠. 끝내는 걸로 하죠. 자, 다 같이 준비되셨죠? 다 같이 화이팅! 네, 지금까지 김성래였습니다.